신명기 1장 31절 말씀입니다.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노예로 살다가 해방이 되어 시내산 광야로 들어온 첫 1년간의 생활을 회고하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나온 삶은 위험과 공포의 광야 생활이었습니다. 형언하기 어려운 고생들이 아주 많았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는 하나님 품 안에서 안겨 사는 그러한 삶같이 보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다른 시각을 가질 수 있었겠습니까? 모세는 광야를 고난의 통로로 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품 안에 안겨서 걸어가는 은혜의 그 통로로 보았다라는 말이죠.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 눈의 시선을 고정한 것이죠. 백성들은 아래 것, 지금 눈 앞에 있는 현실을 보았지만 모세는 그 위의 것, 하나님의 약속을 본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큰 차이입니다. 우리의 삶은 광야의 삶이지만 고난의 삶은 아닙니다. 두려운 삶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 삶을 은혜의 삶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의 안아주심을 느끼고 체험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모세처럼 하나님의 역사하는 그러한 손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똑같은 환경 속에서 있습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바라봅시다. 그렇다면 우리 눈에 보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어떻게 안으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또 앞으로도 어떻게 인도하실 것인지 우리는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광야 같은 삶 속에, 현실 속에 눈앞에 보이는 문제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크신 은혜와 그 크신 기쁨의 삶을 마음껏 누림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 삶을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라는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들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옷자락 만지며.